레오야, 맘마 먹자. 오늘은 브로콜리 미음이에요. 먹어볼까요? 근데 브로콜리 맛은 별로 안 나. 색깔만 초록색이네. 맛이 어때요? 어우, 나오지 말아요. 쏙 들어가요. <laughs> 옳지, 냠냠 삼켜보세요. 삼켜보세요. 꿀꺽, 꿀꺽. 아구 잘 먹네. 아구 잘 먹네, 우리 애기. 오, 잘 먹는다, 레오. 어? 레오야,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잘 먹어? 어? 아이고, 이뻐라. 삼켜요, 우리 애기. 옳지, 입맛을 쩍쩍 따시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이뻐라.